주세요. 순대도 다 있습니다.
누가 어째 인정 왜 나보고 그지랄.
진짜 맛있네.
미친놈이. 아, 국물 달라고 또 오는데 아줌마가 도 있고 마약김밥도 마약김밥도 우리가 많은 거예요. 다 새벽에 나와서 만들어요.
다 있어 마약김밥.
네.
주세요.
잡채도 삶아서 만들고 닭발도 여기서 볶고 오뎅도 하고 김밥도 싸고 다 해요.
세요. 국수. 세요 잔치.
이게 뜨거워서 껍질이 까졌으니까 내가 이거 맛있는 걸로 드릴게.
야, 여러분들 순대도 볶이나 있어 마약김밥. 세요. 앉아 잡사요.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앉아.
앉아 언니야. 오세요.
어, 순대 그걸 드렸더니 막걸리 달라고 이만큼 더 드려. 어, 터졌어. 많이 잡숴. 어? 껍질이 까져서 내가 많이 드리는 거야.
앉아 잡수 오세요.
여기 앉아 드시고 가요.
앉아 떡볶이 순대 오세요.
이건 돼지코. 이거는 혓바닥. 이거는 오소리 감토.
여기 앉아 잡수 오세요.
어.
이거 오소리 감투?
네, 오소리 감토. 이거는 족발. 네, 이거는 머릿고기. 이거는 머릿고기 누른 거. 뼈 빼서 누른 거. 네, 찹쌀 왕순대.
찹쌀 왕순대.
예. 이 광장시장에는 이 순대가 특징이야. 예.
이거 왜 이렇게 엄청 커요, 이게? 딴 데 비해서?
예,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파는 순대는 그거는 소창이고 그거는 가느다란 순 당면 순대고 여기는 대창, 대창으로 막창으로 하고 속에 찹쌀 들어가고 야채 들어가고 그래서 맛있어요.
네.
얼른 앉아요, 언니.
오세요, 오세요.
봐봐, 언니. 이거 말고 신대.
아, 그건 알았어. 아니야. 내가 알았으니까. 오세요, 오세요. 아니야, 이리 앉아봐요.
좀 전.
계속.
아유, 이거.